안녕하세요, 가역입니다. 오늘은 경전선 통일호 부산진발 광주행 천오백오십오 열차의 탑승기를 소개할게요. 이 열차는 전형적인 완행열차로 경전선 전구간을 운행하였습니다. 순천 이후로 서부경전선 구간의 일부 간이역을 통과했기 때문에 엄밀히 전역정차 통일호는 아니며, 고속철도 개통 두 달 전에 경전선 열차의 시종착역 조정으로 인해 부전착발로 변경되었는데요. 그리고 통일호 폐지와 함께 무궁화호로 승격되어 한동안 운행하다가 지금은 사라진 노선입니다. 오늘의 탑승기는 부산진역에서 마산역까지 탑승하였습니다. 자, 출발할게요. 부산진 역사의 모습입니다. 고속철도 개통 후 얼마 못 가서 여객 취급이 중지됨에 따라 이 건물은 오랜 시간 방치되었는데요. 최근 동구문화 플랫폼이라는 문화공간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부산진역은 현재 화물 취급은 꾸준히 하고 있어서 폐역은 아니며 역사는 반대편 부두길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개표소의 열차 출발 안내판입니다. 당시 부산진역에서는 경전선 통일호의 시종착을 담당하였으며 경전선 무궁화호 및 경부선 단거리 열차와 동남부선 전열차가 정차를 했었는데요. 매표소 바로 앞의 승강장은 경부선 상행 전용으로 출발 열차가 아닌 정차 열차 한정이었습니다. 승강장으로 나오니 광주행 통일호 천오백오십오 열차가 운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검수를 마친 기관차의 시운전을 목적으로 선도에는 기관차가 하나 더 연결되어 있는데요. 칠천백구십오 기관차로 현재는 없으며 칠천백오 대의 마지막 번호였습니다. 그 뒤로는 칠천이백십오 기관차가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기관차가 광주역까지 열차를 견인하게 됩니다. 앞의 칠천백구십구 기관차와 달리 칠천이백 호대는 당시 개량사업에서 제외되어 운전실 전면에 출입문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열차 행선판입니다. 더 과거에는 비둘기호로 운행되었던 노선으로 비둘기호 폐지와 함께 통일호로 완행열차의 운명을 이어갔는데요. 통일호가 폐지되기 두 달 전에 동대구를 오가는 통일호를 제외한 부산진역 시동창은 사라지게 됩니다. 옆 승강장으로는 무궁화호 열차가 통과하는데요. 이 열차는 서울발 부산행 이백삼 열차입니다. 이 통과 열차의 선로는 하행 혼선이며 우리 열차가 출발하는 선로는 하행 부분선입니다. 그리고 상행선으로도 무궁화호 열차가 통과하는데요. 이 열차는 부산발 서울행 무궁화호 이백이십육 열차로 당시 서울 부산간 열차는 부산진역에 정차하지 않았습니다. 반대쪽에는 새마을호 열차가 통과를 하는데요. 이 열차는 가야역에서 출고되는 회송열차로 부산역에 가면 서울행 새마을호 사십육 열차로 운행하게 됩니다. 당시 객차형 새마을호 중에서 구십구 년산 이후로 제작된 객차는 연결면에도 도색이 되어 있어 구분이 가능했는데요. 이 객차가 현재 중앙태백선 등에서 운행하는 무궁화호 구특실입니다. 칠천이백십오 기관차의 후부 시야입니다. 바로 뒤로는 소화물차가 연결되어 있으며 그 뒤로 객차가 편성됩니다. 옆의 승강장은 동해남부선 전용으로 전 열차가 정차를 했었답니다. 시간이 흐르고 열차는 부산진역을 출발합니다. 기관차의 전면 시야에는 또 다른 기관차의 뒤통수만 보이고 있네요. 열차는 사상역을 지나 구포역에 정차 중입니다. 하행선으로는 마산발 부산행 무궁화호 삼백팔십팔 열차가 정차 중이에요. 물금역을 지난 열차는 원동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원동역사의 모습으로 많은 시간이 흐른 현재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 원동역을 출발한 열차는 삼랑진역을 향해 달려갑니다. 당시 경부선 전철화 공사로 인해 상행선이 차단되어 하행선으로 선로를 바꾸어 운행하게 됩니다.
열차는 삼랑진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이 역에서는 칠천백구십 호 기관차는 분리되는데요. 당시 디젤 기관차의 중검수를 마치면 통일호 열차에 연결하여 시운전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분리된 기관차는 다시 가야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삼랑진역을 출발한 열차는 경전선으로 선로를 바꾸어 달리는데요. 그리고 낙동강역에 정차를 합니다. 낙동강역에서는 광주발 부산진행 통일호 천오백오십육 열차와 교행 중입니다. 승강장 옆으로는 경전선 복선전철화 및 미전선 개량에 따른 구내 확장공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낙동강역을 출발하면 낙동강 철교를 건너가게 되는데요. 현재 열차가 다니는 철교와는 다르며 보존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어서 열차는 한림정역에 정차합니다. 복선 전철화가 된 현재와는 분위기는 많이 다르지만 시멘트 사일로는 여전합니다. 칠천이백십오 호 기관차의 제어대입니다. 운전을 위한 각종 기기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 역들을 지난 열차는 창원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창원역은 경전선과 진해선이 만나는 역으로 복선전철화에 따라 풍경은 많이 바뀌었지만 변함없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창원역을 출발하면 진해선이 분기되는데요. 당시 진해선은 전동차의 시운전 목적으로 창원, 신창원 간 전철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차는 마산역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현재와는 풍경이 많이 다르며 비전철 시절이라서 오히려 지금보다는 더 깔끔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마산역에 정차하고 다음 여정을 위해 하차를 하였으며 열차는 광주역을 향해 떠나갑니다. 마지막으로 마산 역사의 모습입니다. 현재와는 많이 다른 모습이며 이 역사와 비슷한 형태의 역으로는 경부선 밀양역이 있습니다. 오늘의 탑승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